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꿀성대 투스타입니다. 아, 못하겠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미니카 대회에 있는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켜지 않고 이런 식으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번에 이천십구 년도에 타미야에 있는 종목 이름이 거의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미니카를 하셨던 분들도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입문하시려는 분들은 뭐 튜닝의 이름 그리고 종목의 이름 때문에 어, 엄청난 혼란을 겪는 분들을 제가 봤습니다. 물론 저도 그랬고요. 네, 그래서 바보 같은 저지만 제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크게 한번 나눠볼게요. 크게 나눠보면 점프와 스피드가 있습니다. 맵 자체가 달라요. 그 경기 트랙 자체가 점프랑 스피드랑 다릅니다. 네, 말 그대로 스피드는 어, 평평한 트랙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플랫한 트랙에서 누가 제일 빠르나 스피드를 겨루는 그런 종목이고요. 점프 같은 경우에는 어, 스피드 트랙보다 조금 더 입체적인 그런 점프하는 언덕도 있고 그런 식으로 트랙이 진행됩니다. 네, 방금은 일단 스피드, 점프 딱 두 개로 크게 나눠봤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네, 스피드에는 first class, standard class, 그리고 unlimited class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점프에는 스톡 클래스, 그리고 오픈 클래스라는 종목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기본 킷 대회가 있고요. 그리고 클럽 레이스, 제가 이번에 출전한 basic class가 있습니다. 네, 이런 종목들에 따라서 튜닝하는 방식도 달라지고 뭐 나사식, 이게타, 나게타 뭐 이런 여러가지 튜닝의 방식도 나왔는데요. 일단 오늘은 종목만 설명드릴 거니까요. 튜닝 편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기본 킷 클래스는 일단 클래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딱 기본 킷, 박스 안에 있는 제품들로만 차를 완성해서 나가는 게 기본 킷 대회고요. 모터는 기본 모터 그리고 튠급 모터라고 하는데 랩튠, 토크튠, 아토믹 튠이 여기 들어갑니다. 이 모터들을 쓸 수 있습니다. 네, 타미야에서 주최한 클럽 레이스 basic class는요, 기본 kit에다가 basic tune-up 세트라는 걸 장착을 하고, 그리고 이 클래스에서 쓸 수 있는 모터는 방금 말했던 랩튠, 토크튠, 아토믹 튠, 그리고 라이트 대시, 하이퍼 대시까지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롤러 같은 경우에는 basic tune-up 세트에 있는 롤러가 아니라 참가하는 미니카의 기본 kit에 들어있는 롤러를 사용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기본 kit에 있는 롤러로 바꿔서 참가했죠. 네, 이제 스피드 종목에 있는 first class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irst class는 일단 가공을 하지 않는 스피드 차량입니다. 가공이라고 하면은 뭐 플레이트를 잘라서 사용한다거나 뭐 샤시에 구멍을 뚫는다거나 이런 게 다 가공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안 됩니다. 그냥 제품 사서 드라이버로 나사를 돌려서 그냥 고정만 해가지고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나사식이라는 튜닝 방법이 생겼습니다. 나사식은 가공 없이 그냥 나사를 돌려서 만드는 튜닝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first class의 모터는 기본 똥모터랑 그리고 랩튠 모터 그리고 토크튠 모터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롤러 같은 어, 차에 총 여섯 개 이하의 롤러를 세팅할 수 있고요. 보통 전방에 두 개, 후방에 네 개 세팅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차량 최대 폭은 Unlimited 클래스 빼고는 전부 백오 밀리미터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백오 밀리미터를 넘으면 안 돼요. 네, 그래서 특별한 가공이 없는 차다 보니까 입문자분들이 스피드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가장 많이 참가하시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스탠다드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가공은 가능하지만 모터 그리고 롤러 같은 부분에서 약간의 제약이 걸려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 스탠다드 클래스에 사용할 수 있는 모터는요, 기본 모터, 랩튠 모터, 토크튠 모터, 아토믹 튠 모터, 라이트 대시 모터까지 쓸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롤러 같은 경우에는 어, 방금 전에 퍼스트 클래스랑 같이 차에 총 여섯 개 이하의 롤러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여섯 개 이하이기 때문에 총 여섯 개까지 가능하다는 얘기죠. 네, 이 스탠다드 클래스에 있는 튜닝법은 이게타라는 튜닝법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나사식도 참가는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타라는 튜닝 방법과 나사식을 합친 나게타라는 튜닝 방식도 있다고 합니다. 네, 이제 스피드 종목에 하나 남은 Unlimited라는 클래스인데요. 네, 클래스 이름 자체가 Unlimited, 영어 사전에 검색해보면 무제한에 이렇게 나오는데 제한이 없어요, 거의. 네, 일단 모터는 기본 모터 쓸 수 있고 랩튠 모터, 토크튠 모터, 아토믹 모, 아토튠 모터, 라이트 대시 모터, 마하 대시 모터, 하이퍼 대시 모터, 스프린트 대시 모터, 파워 대시 모터, 플라즈마 대시 모터, 울트라 대시 모터까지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롤러도 제한이 없어요. 롤러도 막 열 개 끼워도 돼요. 그리고 가공은 물론 가능하고요. 가공도 가능하고 차량 최대폭도 제한이 없습니다. 차량 최대폭이 제한이 없는 종목은 Unlimited 종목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종목은 전부 백오 밀리미터로 고정돼 있어요. 네, 이 Unlimited 클래스의 튜닝 방식은요, 이게타, 나사식, 나게타는 물론 다 나올 수 있고요. 이거보다 훨씬 이제 넘사벽들, 에끝이라는 튜닝 방법, 그리고 에이비에스라는 튜닝 방법, 그리고 에끝이랑 에이비에스를 합쳐서 끝베스라는 튜닝 방법이 존재합니다. 네, 스피드 쪽 클래스 세 개 다 한번 겉핥기 해봤으니까 점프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점프 쪽에는 일단 스톡과 오픈으로 나뉘는데요. 스톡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신설된 클래스입니다. 네, 스피드 쪽에 퍼스트 클래스, 나사로만 조립하는 나사식의 퍼스트 클래스가 있었다면은 이제 스톡 클래스는 점프의, 점프의 나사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공이 안 돼요. 네, 가공이 안 되고 롤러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롤러 개수는 제한이 없고, 그리고 모터도 제한이 없어요. 모터도 플라즈마 대시까지 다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입문하시는 분께서 제가 만들었던 starter pack이라는 미니카를 사면은 이 스톡 클래스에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남은 오픈 클래스라는 클래스는요, 방금 전에 스톡 클래스랑 반대로 가공이 가능한 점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오픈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타미야에서 매년 여는 대회에 참가해서 포인트가 쌓여서 상위에 들게 되면은 아시아 챌린지나 월드 챔피언십 같은 국제 대회에 비행기값 주고 뭐 이러면서 보내줍니다. 네, 이 오픈 클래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터는요, 랩튠 모터, 토크튠 모터, 아토믹 튠 모터, 라이트 대시 모터, 마하 대시 모터, 하이퍼 대시 모터, 스프린트 대시 모터, 파워 대시 모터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롤러 개수도 제한이 없습니다. 근데 스피드 종목처럼 나사식, 이게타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있는 튜닝 방식이 아니고 이 점프 쪽에는 시스템으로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행잉 시스템이 있고 앵커 시스템이 있고 뭐 이런저런 시스템들로 얘기를 하던데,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만난 고수분들이 전부 다 점프카에는 답이 없다, 그래서 더 재밌기도 하고 더 어렵기도 하고 그렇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 점프 쪽도 충분히 스피드만큼 매력이 있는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어, 오늘 미니카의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종목을 선택하고 그 종목에 있는 튜닝 방법을 인터넷에 검색하시고 하면서 어, 자신의 주 종목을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뭘 아직 어떤 걸 할지 잘 모르겠어요. 오픈 쪽이 조금 땡기긴 하는데 스톡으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일단 저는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스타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빠이빠이.